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? 한 주 동안 고생했다 이거야? 아픈 건 아니지? 아, 그래? 나 매주 똑같은 거 물어보나? 내가 매주 똑같은 거 물어보는 거면은 너가 매주 똑같은 상황이라는 거네? 힘든 상황, 지친 상황, 피곤한 상황, 또 상태도 매주 똑같다는 거고? 아니지, 바보야. 알 때가 된 게 아니라 그냥 나는 관심이 많은 거고 걱정을 하는 것뿐이고, 혹시라도 너가 어디 아프거나 무슨 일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닐까 하는 거지. 다른 건 없는데. 관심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렇게 물어보는 거야. 그럼 관심 없어 봐. 너가 뭐 표정이 어떻건 말투가 어떻건 목소리 톤이 어떻건 아무것도 그냥 관심 없지. 내 말이 틀려? 맞지? 기운 좀 내라고. 밥 안 먹었지? 맛있는 거 먹을까? 뭐가 좋을까? 좀 몸보신할 수 있게 마트 가서 장어나 좀 사다가 구워줄까? 생선 싫어? 그러면 음, 소고기? 소고기 할까? 좋아?
응. 아니 뭐 굳이 가야 되나? 집에 야채는 다 있고, 뭐 아스파라거스 저번에 사다 놓은 거 있고, 로즈마리 있고, 파프리카, 방울토마토 다 있고, 양파도 꽤나 있고, 뭐 소금 후추는 없을 리는 없고, 그것만 있으면 되는데. 나 여기 정육점 이거 배달로 등심이랑 그리고 육사시미 조금 해가지고 한 주 동안 고생도 많았는데 내가 고기 요리 좀 해줄게. 요리라고 해봤자 그냥 고기 굽는 거밖에 없긴 한데 그렇게 해줄게. 뭐야 갑자기. 이게 제일 필요했어? 고기보다? 그냥 힘들 때 남기는 게 좋아? 근데 그건 너만 그런 게 아닌 것 같다. 나도 되게 비슷해. 그냥 너 이렇게 안고 토닥토닥 해주면서 기분 진짜 좋다 이러고 있으니까 이게 진짜 위로도 되고 힐링도 되는 것 같아. 아, 좋다. 자기야, 너 이러다 잠들 것 같은데. 절대 자더라도 밥은 먹고 자야지. 기다려봐, 내가 배민으로 좀 시켜볼게. 응. 요즘엔 이걸로 다 된다니까. 뭐가 갑자기 그렇게 고맙대?
새삼스럽게? 당연한 건 없어? 나도 그렇긴 해. 너가 너무 좋고 편하고 같이 있는 게 참 좋은데 난 아직도 이렇게 오래 만나는데도 너가 나한텐 당연한 사람이 아닌 것 같아. 응. 좋아서 그래. 그만큼 좋고 소중하니까. <laughs> 꼬르륵거리는 소리 여기까지 들린다. 주문했어? 너 바로 접수됐네? 뭐 한 시간 안에 오겠지. 금방 해줄게. 자더라도 이거 먹고 자. 하고 내가 밤새 팔베개도 해줄게. 너 나한테 안겨서 그렇게 자는 거 좋아하잖아. 그니까. 팔 좀 저리면 어떠냐? 나도 너 그렇게 안고 있는 게 좋은데. 당연하지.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?
내일도 알았어, 알았어. 내일도 어디 안 가고 하루 종일 그렇게 안고 있어줄게. 주말 동안 충전 잘해야 또 다음 주도 버티지. 벌써 좀 있으면 10월인데. 올해 마무리 준비할 때야 이제 슬슬. 같이 마무리도 잘하고 시작도 잘해야지. 안 그래? 네가 무슨 일이 있건 어떤 어려움에 처하건 어떤 힘든 일이 있건 내가 항상 옆에서 네 편이 돼서 지켜줄 거니까 걱정하지 마. 알았지? 이번 주 한 주도 정말 수고 많았어. 오늘 하루도 그렇고. 고생했어, 우리 애기. 사랑해. <laughs> 이리 와. 배달 올 때까지 안아주고 있을게.